저는 결혼하고 첫 차를 장기 렌트로 선택했는데요. 얼마 전에 신차 출고 후기 영상을 올렸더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장기 렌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십 대 신혼부부의 내돈내산 신차 장기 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제가 왜 차를 구매하지 않고 렌트를 했는지, 어떤 업체에서 계약을 했는지, 어떻게 최저가로 계약을 할 수 있었는지 등등 저의 경험을 다 풀어보려고 합니다. 장기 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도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제가 계약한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차종은 르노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이고 아이코닉 트림의 풀옵션을 선택해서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계약 기간은 사십팔 개월이고 보증금이나 선수금이 없는 조건으로 월 납입료가 칠십만 원이에요. 주행거리는 연간 이만 킬로미터, 대물보험은 이억 원, 보험 연령은 만 삼십 세 이상입니다. 그리고 제 잘못으로 사고가 났을 때 수리 부담 금액은 최대 삼십만 원으로 설정해놨어요. 장기 렌트는 이런 조건들에 따라서 월 납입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알아보고 계시는 조건이 있다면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왜 장기 렌트를 선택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애초에 중고차는 옵션에 없었고 신차를 구매할지 장기 렌트를 할지를 고민했었어요. 결국 장기 렌트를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 차를 오래 탈 계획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차는 현금으로 구매를 해서 폐차할 때까지 오랫동안 타는 게 경제적으로는 가장 이익이에요. 그런데 저희는 이번에 차를 사면 사, 오 년 정도 타다가 좀 더 좋은 차로 바꿀 계획을 하고 있어서 장기 렌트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차를 사서 타다가 사, 오 년 뒤에 중고차로 팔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 오 년 뒤에 이 차의 중고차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고 중고 가격을 잘 받으려면 차를 깨끗하게 타고 사고도 나면 안 되는데 그럴 자신도 없더라고요. 장기 렌트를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목돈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선수금이나 보증금이 없이 계약을 해서 계약하고 한 달 후에 월 납입금만 내면 됐어요. 우선 삼십 대는 결혼, 내 집 마련, 출산 등의 인생에서 중요한 이벤트를 겪게 되는데 이때 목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현금을 갖고 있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만약 청약이라도 당첨이 되면 계약금으로 십 퍼센트를 바로 내야 하는데 가지고 있는 현금을 모두 차에 다 쓴다면 나중에 난감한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특히 저는 차를 사려고 모아둔 돈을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놓은 상태여서 이 돈을 다 빼서 차를 사는 게 과연 맞는 결정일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불안한 시기라서 이럴 때일수록 감가가 심한 상품을 사기보다는 달러를 갖고 있는 게 낫다고 판단했어요. 장기 렌트를 선택한 세 번째 이유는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차를 구매하면 취등록세를 내고 매년 보험료, 자동차세, 수리비 등등을 내야 하는데요. 대략 계산을 해보니 취등록세로 삼백십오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 보험료와 자동차세를 합치면 매년 이백만 원은 나가겠더라고요. 사 년 동안 차를 보유만 해도 나가는 비용이 천백십오만 원 정도 되고 여기에 차가 고장나거나 사고가 나서 수리해야 하는 비용은 또 추가가 됩니다. 물론 장기 렌트도 매월 납입 금액에 이런 비용들이 녹아져 있기는 하지만 한 번에 많은 비용을 내는 것보다 나눠서 내는 것이 부담이 덜 하겠다 싶었어요. 참고로 제가 계약한 곳은 주기적으로 방문 점검을 해주고 소모품 교환도 무료로 해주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돈을 내지 않아도 돼요. 네 번째 이유는 차 할부 금액이 부채로 잡히지 않기 때문인데요. 신차 구매를 할 때 할부를 하면 할부금이 디에스알에 포함이 됩니다. 할부금은 신용대출로 간주되기 때문에 부동산 주택담보대출이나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때 대출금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보통 집을 사려고 대출을 받을 때 보통 자동차 할부금이나 신용대출부터 갚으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장기 렌트는 디에스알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올해도 정부는 대출 규제를 강화하려는 기조를 보이고 있는데 이럴 때 차 때문에 굳이 디에스알을 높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렌트는 재산으로 잡히지 않아요. 재산으로 잡히지 않으면 뭐가 좋냐면 청약에서 조금 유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설사가 분양하는 민영주택은 상관이 없지만 국가나 엘에이치 등에서 짓는 국민주택 청약에 관심이 있다면 자동차 가액에 따라서 지원 자격이 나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해요. 공공분양의 경우 자동차 가액 삼천칠백팔만 원 이하 보유자만 지원을 할 수가 있고 신혼희망타운의 경우 총 자산 합계 금액을 보는데 여기에 자동차 가격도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국민주택 청약을 노리고 계신다면 자동차는 저렴한 걸 타시거나 렌트를 하시는 게 안전해요. 지금까지 제가 장기 렌트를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보자면 차를 오래 탈 계획이 없으신 분들, 내 집 마련으로 목돈을 갖고 계셔야 하는 분들, 차를 할부로 사고는 싶은데 디에스알을 높이고 싶지 않은 분들, 그리고 국민주택 청약에 도전하실 분들은 장기 렌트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장기 렌트 장점은 알겠는데 가격이 비쌀까봐 고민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신차 구매와 장기 렌트 비용을 비교해볼게요. 우선 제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를 만약에 구매했다고 가정해보면 필요한 비용은 총 오천팔백십오만 원입니다. 장기 렌트는 월 납입 금액이 칠십만 원으로 총 렌트 비용이 삼천삼백육십만 원이에요. 그렇다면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인수 가격을 생각해봐야 합니다. 인수 가격이란 계약이 만료되었는데 렌트했던 차를 계속 타고 싶어서 인수를 할 때 지불해야 하는 금액을 의미하는데요. 제 차는 인수 가격이 이천사백오십칠만 원이고 만약 사 년 후에 인수를 하게 된다면 렌트료와 인수 가격을 합친 금액이 오천팔백십칠만 원이 됩니다. 즉 오천팔백십칠만 원을 주고 제가 차를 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신차를 구매했을 때 비용이 오천팔백십오만 원이니까 결국 가격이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차를 구매할 돈을 파킹 통장에 넣어두거나 주식 투자를 해서 월 일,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다면 장기 렌트를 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해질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비용을 비교를 하고 결정을 했고, 계약 만료 후에 중고차 가격이 인수 가격보다 높다면 인수를 해서 중고차로 되팔 생각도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왜 장기 렌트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신차를 구매하는 것과 장기 렌트 중에 어떤 것이 경제적으로 더 유리한지도 알아봤어요. 이번에는 제가 업체를 선정한 방법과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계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제가 업체를 선정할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대기업일 것. 두 번째, 담당자와 소통이 잘 될 것. 세 번째, 가격이 저렴할 것. 우선 저는 에스케이렌트랑 롯데렌트를 비교했는데요. 사실 장기렌트 업체가 정말 많고 중간에 가격을 저렴하게 해주겠다는 협찬 제안도 받았지만 차는 하루 이틀 탈 것도 아니고 계약한 다음에 사후 관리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비교적 회사가 망할 확률이 적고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대기업 위주로만 살펴봤어요. 차량 관리 서비스가 잘 돼 있어서 제가 차를 타면서 차량 정비나 법정 검사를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장기 렌트를 알아보면서 여러 명의 담당자와 소통을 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소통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견적을 요청했는데 연간 주행거리가 잘못 들어가 있거나 옵션이 제가 말한 것과 다른 걸로 설정이 되어 있는 등등 고객이 많아서 그런지 일 처리가 깔끔하지 못한 경우가 꽤 많더라고요. 그런데 자동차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소통이 잘 안 되면 일을 믿고 맡길 수가 없기 때문에 담당자 역량도 저는 중요하게 봤습니다. 마지막은 가격인데요. 같은 회사라고 하더라도 담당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더라고요. 월에 만 원만 저렴해도 사십팔 개월이면 거의 오십만 원이 할인되는 거라서 가격도 꼼꼼하게 따져봤고 결국에는 최저가로 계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최저가로 계약을 할 수 있었는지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성공 비법을 공유 드려볼게요. 첫 번째, 전략 차량 옵션 선택하기. 렌트 회사에서 따로 관리하는 전략 차량 리스트가 있어요. 보통 전략 차량은 수요가 많은 차종이 포함이 되고 발주를 많이 넣어서 재고가 쌓이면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요. 재고가 쌓인다고 인기 없는 차가 아니고 반대로 인기가 많으니까 대량 발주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구매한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보다는 인기가 더 많은 기아 소렌토 하이브리드나 현대 산타페 하이브리드가 할인율이 좀 더 높더라고요.
그리고 옵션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랑콜레오스를 구매했을 때 옵션이 아예 없거나 풀옵션인 차량 중에 선택을 해야 됐었어요. 물론 제가 원하는 옵션만 넣어서도 계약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월 납입금이 더 많이 올라가서 오히려 풀옵션보다 더 비싸지더라고요. 장기 렌트는 수요가 적은 차종이나 커스터마이징을 하면 할수록 가격이 비싸지고 렌트 회사에서 발주를 많이 넣는 인기 차종이나 옵션일수록 저렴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청구 할인 카드 알아보기. 저는 렌트 비용을 매달 카드로 결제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청구 할인 때문이에요. 로카 구독 카드를 발급받았더니 칠십만 원 이상 결제하는 경우 매달 만 오천 원이 할인이 되더라고요. 만 오천 원 할인이면 사 년 동안 총 칠십이만 원을 할인받는 셈이라서 굳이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계약하실 때 혹시 청구 할인이 되는 카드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래요. 세 번째, 담당자 소속 확인하기. 사실 이 이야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동안 많은 담당자분들이랑 연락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중 대부분은 본사 소속이 아니라 협력사 소속이시더라고요. 협력사 소속 담당자에게 계약을 하게 되면 가장 아쉬운 부분이 바로 가격인데요. 중간에 마진을 남겨야 되니까 수수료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소비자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요. 저도 이번에 알게 된 건데 본사 소속 담당자와 협력사 소속 담당자는 명함도 약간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같은 소비자가 어떻게 그런 것까지 알겠어요. 다행히 저는 본사 소속 담당자분을 찾아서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에 계약까지 할 수 있어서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혹시 장기 렌트에 관심 있으시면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꼭 필요하신 분들께만 제 담당자를 공유 드려볼게요. 그리고 제가 친구 추천을 해드리면 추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혜택도 꼭 챙겨가시길 바래요. 오늘은 장기 렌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 차를 사는지도 중요하지만 차를 얼마나 저렴하게 구매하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정보를 공유해보고 싶었어요. 결혼하고 처음으로 사는 새 차라서 발품도 진짜 많이 팔고 고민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정보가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